법무부는 윤석열 전 총장이 지난 겨울 첫 구금 당시 특혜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을 교체했습니다. 법무부에 따르면 당시 청와대 일비서관이었던 강의구가 윤 총장을 면회하는 동안 구치소에 휴대전화를 반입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현행법상 면회객은 교정시설에 휴대전화를 반입하는 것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. 법무부는 방문 당시 윤 씨에게 휴대전화가 건네졌다는 증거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최근 윤 씨가 내란 혐의로 재체포된 이후 당국은 특별 대우가 없었다고 결론지었습니다. 법무부는 김 과장 교체 결정이 윤 씨의 구금 중 처우와 관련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한 인사 개편의 일환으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윤 씨의 향후 면회가 일반 수감자와 동일한 환경에서 진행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.